자, 삼 장의 네 번째 수업을 같이 진행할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테이블을 위주로 다뤘거든요. 데이터베이스 안에는 그림 다시 보시면요. 음, 자, 지금은 데이터베이스 안에 우리 테이블을 다뤘고요. 테이블이 제일 중요한 데이터베이스 개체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개체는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들어있는 애들, 뭐 애들은 아니지만 안에 들어있는 이 개체들이 데이터베이스 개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테이블을 다뤘지만 모양이 꼭 테이블만 있는 건 아니에요. 어, 자동차로 비유를 하면요. 어, 자동차의 제일 중요한 부품이 엔진으로 생각하면은 어, 자동차는 엔진만 갖고도 구성된 게 아니죠. 엔진 말고 뭐도 있어야 돼요. 뭐 바퀴도 있어야 되고 운전대, 그리고 사이드미러 이런 거 다 있어야겠죠. 그런 것처럼 데이터베이스를 실무에서 운영하기 위해서는 테이블이 제일 중요한 건 확실하지만 테이블 외에 다른 중요한 개체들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요한 개체들이 몇 개 있는데요. 인덱스, 저장 프로시저, 그러니까 스토어드 프로시저거든요. 트리거, 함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역시 각각의 한 개의 챕터씩에서, 한 개의 장씩에서 소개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번 장은 뭐예요? 전체를 다 해보는 장이죠. 그래서 좀 간단하게 얘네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물론 이거 하나씩 파악하려면요, 좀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우리 이제 할 건데 지금은 좀 간단하게 맛보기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인덱스 먼저 볼까요? 자, 인덱스는 책 뒤에 찾아보기랑 비슷해요. 자, 우리 책도 맨 뒤에 보면요, 색인이 있거든요. 찾아보기가. 어, 그게 바로 인덱스예요. 한번 쭉 책 맨 뒤에 있으시면 책을 넘겨보세요. 맨 뒤에 책 맨 뒤 페이지 몇 페이지죠? 오백, 오백육십오 페이지네요. 거기 보면은 찾아보기에서 A, B, C, D 하고 가나다 순으로 정렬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걔가 바로 인덱스예요. 자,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단어를 찾는다고 가정해 볼게요. 제가 여러분한테 어, 뭘 찾아볼까요? for each라는, 어, for each라는 단어를 이 책에서 찾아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책을 전부 다 뒤져야겠죠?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조금 빠르려면은 맨 뒤에 찾아보기를 가면은 어때요? 어, for each가 있네요. 저 같은 경우 한번 찾아볼까요? 책 뒤에 좀 넘겨서 알파벳 A, B, C, D 돼 있으니까 F에서 for each 하니까 오백구 페이지 있네요. 그래서 제가 오백구 페이지를 딱 피니까 오백구 페이지에 어, 제가 원하는 그 단어가 딱 찾았네요. 되게 쉽죠? 어, 만약에 책 뒤에 찾아보기가 없으면 어떨까요? 어, 일 페이지부터 다 뒤졌어야겠죠? 네, 굉장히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자, 인덱스가 이런 거랑 개념 비슷해요. 그래서 인덱스는 우리가 실제 데이터베이스 안에는 우리는 아까 연습하니까 네 건, 세 건만 넣었지만 사천 건, 사천억 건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 중에서도 찾아내야 되는데 그 아무리 컴퓨터가 빨라도 그 많은 걸 다 뒤지는 거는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 찾아보기를 활용하면 금방금방 찾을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인덱스는 시스템의 성능이랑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덱스를 잘 활용하면은 컴퓨터가 엄청나게 빨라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뭘 아까 우리 select문 날린 거 있죠? select 어쩌고저쩌고 쓰면 그 결과가 바로바로 찾아지고, 인덱스가 없거나 인덱스를 활용을 잘 못하면 엄청나게 심하게는 몇십 분, 몇 시간 후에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덱스는 중요하게 잘 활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덱스는 구 장에서 우리가 아주 진지하게 배울 거고, 지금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죠. 그리고 설명을 여기 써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자, 인덱스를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을 해볼까요? 직접 만들어서 해보죠. 자, 아까 했던 거 닫을게요. 이 query 창은 아무 때나 닫아도 돼요. 닫고 save 안 해도 되죠. 뭐 꼭 필요할 때만 save 할 거예요. 그리고 맨 왼쪽에 다시 SQL 버튼 누르면 깨끗한 query 창이 나옵니다. 물론 지웠다 써도 되는데요. 뭐 그냥 다시 새로 고침했습니다. 자, 테이블 처음에 하나 만들고 그 테이블의 인덱스를 만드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테이블을 만들 건데요. 문제가 인덱스를 하려면요. 우리 아까 테이블 여기 멤버 테이블, 프로 테이블에 인덱스를 만들 수도 있는데 데이터가 너무 적어요. 그래서 데이터 건수가 한 몇백 건은 있어야 인덱스를 만든 것 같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냐면 몇백 건을 입력할 시간이 없잖아요. 언제 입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employee 디비 샘플을 그래서 쓰는 거죠. 여기 보면요. 이 데이터 엄청나게 많은 테이블들이 있어요. 이 테이블을 쓰고 싶은데 이 테이블을 직접 쓰는 것보다 어, 이 테이블을 일부를 복사해 올게요. 복사해서 거기서 연습을 좀 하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 에스큐엘디비에서 employee 디비에 있는 거를 복사를 해서 쓰는 걸 해볼까요? 자, 일단 에스큐엘디비 더블 클릭하세요. 선택하세요. 그래서 일단 얘를 에스큐엘디비 더블 클릭해서 여기서 이제 테이블을 먼저 간단하게 만들게요. 빈 테이블을. 테이블 만드는 구문도 나중에 배울 건데 어, 아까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한번 만들어졌죠? Create table 기억나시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저는 이게 편해서 그냥 글자로 할게요. Create table index 티비엘이라고 만들죠. 그리고 열 이름을 first name을 varchar 십사 십사. 바차는 이 또 차형이랑 비슷해요. 근데 나중에 설명할 텐데 좀 가변형 문자형에서요. 자, 차형이랑 거의 비슷한 친구다. 일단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last name은 varchar 십육 하고 콤마 한 줄로 쭉 쓰셔도 되고 안 보이니까요. 저 엔터 칠게요. 여러분은 한 줄로 쓰세요. hire date는 date type 이렇게 세미콜론 이렇게 해서 테이블 하나 제가 만들게요.
됐죠? 성공했죠? 자, 뭐 간단한 테이블이에요. first name과 last name 그리고 어, 입사일이겠죠. hire date 하면은 입사일이 있는 테이블 비어있죠. 그럼 여기다가 한 오백 건 넣고 싶은데 오백 건을 못 넣어요. 언제 넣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employee에 있는 것을 가져다가 할게요. 그래서 insert into인데 이거 아직 모르셔도 돼요. 나중에 배울 거예요. 지금 맛배기로 보세요. index 티비엘에 데이터를 입력하겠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다 하나씩 입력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select first name, last name, hire date 어디서요? from 아까 이제 employees 디비에 employees는 테이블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데이터베이스 이름이고요. 얘는 테이블 이름. 여기서부터 줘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줘, 그러니까 사실 이 select 문이 이렇게 되고 그리고 너무 많거든요, 이것도. 그러면 limit. 자, 오백 건만 복사할 거예요. limit하고 오백. 이렇게 하면요. 요 select 문이 실행돼요. 이게 지금 한 문장, 여기까지 한 문장이에요. 요 select 문이 뭐냐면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요 디비에 요 테이블에 데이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딱 오백 건만 가져다가 조회해라. 근데 대개 이렇게 하면 화면에 나오는 거거든요. 화면에 출력되는데 화면에 출력하는 게 아니라 요 테이블에 insert 해라. 우리 만든 거 이거죠. 그러면 결국 요 테이블에는 오백 건씩이 들어간다. 이런 의미예요. 나중에 또 배워요. 일단 시, 이거 실행해 볼게요. 실행하니까 어, 제 글자가 틀렸어요. 그죠? 틀렸죠? last name이죠. name. 자, 자, 이거 빨간색 나오면 뭐가 알 수 없다 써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 오류 메시지만 가지고도 잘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력이 좀 빨리 느는 방법이요. 그럼 가끔가다 이제 저희 학생들 학생들 수업하다 보면은 이 오류 메시지 안 읽는 학생들은 실력이 잘 안 늘어요. 그런데 실력이 금방금방 느는 학생들은 이 오류 메시지를 자세히 읽으면 사실 얘가 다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도 오류 메시지를 좀 자주자주 읽어라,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clear하고 다시 할게요. Clear, 예, clear하고 다시 예, 드래그해서 드래그해서 하기로 했죠. 선택해서 번개. 잘 됐죠? 어, 오백 건이 됐다고 나와요. 자, 그럼 실제 이 테이블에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select 별표 from index 티비엘에서 조회해 볼까요? 드래그해서 실행. 됐죠? 이제 여기 오백 건이 쭉 나옵니다. 여기 보면 오백 건이 리턴 됐다. 이게 써있기도 하죠. 어, 아주 잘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조금 어렵긴 한데요. 일단은 그냥 맛배기니까요. 어려워도 보기만 하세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제가 select 했는데 이 select 한 게 어떻게 조회하냐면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여기 조금 이렇게 화살표 있거든요. 밑으로 내리면 화살표 보면 쭉 내리면은 맨 밑에까지 보면 execution plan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행 계획인데 여기를 클릭하면 지금 이 query를 하는데 어떻게 query 해왔냐면은 이 플랜에 의해서 했다는 얘기죠. 요 full table scan, 아, 제가 조건 하나 줘야겠네요. 조건을 이렇게 하면 무조건 full table scan 하고요. 어, 이름이 메리인 사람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where first name이 equal 메리, 이 친구를 찾아볼게요. 이런 친구를 다시 조회해볼게요. 제가 드래그해서 실행 하면은 찾아지죠. 한 명이 이 사람이 찾아지고 이름이고 입사일이 언제고 나오죠. 요 실행. 그러면 이제 이걸 실행을 어떻게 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 좀 내리면 다시 내려서 execution plan 실행 계획을 클릭하면 여기 보면 이제 full table scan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약간 고급 내용이긴 하지만 이 조회를 하기 위해서 아까 결과가 나오긴 했지만 그 결과를 어떻게 찾아왔는지 그 방법을 알려줘요. 어떻게 했는지, 나 어떻게 찾아왔다 이렇게 써 있는 거죠. 자, 어떻게 찾냐면 full table scan은 테이블 전체를 다 뒤졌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 아까 오백 건 있었죠? 여기 오백 건을 하나씩 다 뒤져서 이 메리를 찾아왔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사실 지금 오백 건만 했지만 이게 오천만 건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천만 건을 읽어서 이 한 건을 찾아오는 거예요. 무지하게 느리겠죠. 무지하게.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우리가 인덱스를 만든 적이 없어요. 여기서 인덱스를 만든 적이, 우리 책으로 치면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책 맨 뒤에 찾아보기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아까 뭘 찾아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피벗 테이블 찾아보세요. 어떻게 찾을 거예요? 어, 일 페이지부터 넘겨야죠. 방법이 없어요. 일 페이지부터 언제까지요? 끝까지 찾아봐야죠. 이게 바로 full table scan이에요. 말 그대로 전체 테이블을 스캔한 거죠. 스캔을 다 뒤졌다 이런 의미죠. 엄청나게 안 좋은 query예요. 지금 안 좋은 방법이에요. 어, 이렇게 되면은 속도가 엄청 느려져요. 사실 결과는 나와요. 나오긴 나오는데 이제 나중에 고급 내용 들어가면은 이게 결과가 나오는 거는 당연한 얘기고 빨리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겠어요? 저 혼자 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왜 인덱스가 중요하냐면요. 인덱스 때 또 얘기를 하겠지만 어, 여러분이 아무리 훌륭하게 프로그램을 짜도, 예를 들어서 쇼핑몰 얘기할까요? 여러분이 만든 쇼핑몰이 있어요. 우리 쇼핑몰. 우리가 지금 그 쇼핑몰 데이터, 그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있죠. 쇼핑몰을 잘 만들었어요. 근데 아무리 훌륭하게 만들었어도 이 쇼핑몰이 느려요. 그러니까 제품도 좋고 다 좋은데 구매하기 클릭하면은 한 오 분씩 기다려야 돼요. 아, 망하죠. 아무도 안 사요. 왜? 느리니까요. 그러니까 제품도 좋고 화면도 좋고 가격도 싸고 다 좋지만 느리면은 사람들이 안 쓴다는 얘기죠. 디비도 마찬가지 개념이죠. 결과가 아무리 잘 나와도 좋지만 빨리 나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경우는 무지하게 늦게 나, 물론 오백 건밖에 안 되니까 빨리 나온 것처럼 느껴지지만 무지하게 느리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책 뒤에 찾아보기 같은 인덱스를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제 인덱스 만드는 구문도 나중에 배울 겁니다. 일단 만들게요. 그냥 create index 이러면 책 뒤에 찾아보기를 만들어라 이런 뜻이에요. idx underbar index tbl underbar first name. 이거 제가 지어준 거예요. 여러분 마음대로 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on 하고 index 티비엘이죠. tbl first name. 이렇게 하면은 아까 인덱스 테이블 만들 때 우리가 이 first name 있죠. 이걸 가지고 책 뒤에 찾아보기를 만들어라 이런 뜻이에요. 아, 인덱스 다시 오해하지 마세요. 책 뒤에 찾아보기가 있든 없든 책 내용은 안 바뀌어요. 이해되셨죠? 책 뒤에 찾아보기가 있든 없든 책의 원래 내용은 그대로 고정이 되는 거고요. 단지 책 뒤에 찾아보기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찾을 때 빨라지는 거죠. 검색할 때 빨라지는 것 뿐이다. 실제 테이블 내용은 변함은 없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세요. 자, 선택해서 실행. 어, 잘 만들어졌어요, 저는. 그리고 제가 다시 이 select를 다시 해볼게요. 드래그해서요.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죠? 어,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책 내용은 안 바뀌어요. 그런데 이제 얘를 해서 어떻게 찾아오는지 볼게요. execution plan 보면 어, 얘기랑 좀 다르죠, 아까. Non-unique key lookup. 이제 이 용어도 참 나중에 뭐 설명하겠지만 구장에서 이제 한참 얘기하겠지만 얘가 바로 이제 책 뒤에 찾아보기를 해서 인덱스를 사용한 거예요. 무지하게 빨리 됐어요. 지금 오백 건밖에 안 돼서 표시는 안 나지만 지금 인덱스를 만든 이후에 query를 날릴 때는 아까가 뭐 일 분 걸렸다. 지금 일 초 만에 찾아지는 이런 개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인덱스는 꼭 실무에서 유용하게 활용을 할 중요한 데이터베이스 개체다. 맛배기로 미리 얘기했고 구 장에서 다시 학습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른 데이터베이스 개체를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이번엔 view인데요. View는 한마디로 가상의 테이블 이렇게 기억하세요. 가상의 테이블은 테이블처럼 보이지만 실제 테이블은 아니에요. 그래서 view를 가상의 테이블이다. 진짜 데이터는 없는데 진짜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view입니다. 자, 이제 사례를 한번 들면요. 이제 이렇게 볼까요? 자, 우리 이 그림 보시면 이제 이분이, 이 사람이 이제 아르바이트생이에요. 아르바이트생인데 문제가 이 사람이 우리 회원 테이블 있죠? 기억나시죠? 회원 테이블 만든 거. 이 회원 테이블에 이제 중요한 정보가 많이 있다고 칠게요. 그래서 뭐 주민번호도 있고 무슨 계좌번호도 있고 이런 중요한 정보가 많이 있는데 이 아르바이트생한테 뭘 시키고 싶냐면요. 각 아이디마다 주소가 좀 잘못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이디와 주소를 확인해서요. 혹시 주소가 좀 뭐 글자가 틀렸거나 주소가 엉뚱하게 돼 있으면은 그래서 아이디를 뽑아서 알려줘라. 왜냐면 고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이 아르바이트생에게 어, 일을 시키고 싶은데 문제가 이 아르바이트생이 일을 하려면 이 회원 테이블에 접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회원 테이블에는 원래 이제 아르바이트생이 그 아이디와 주소만 요것만 봐야 되는데 어, 다른 것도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아까 계좌번호라든가 주민번호 이런 중요한 정보까지 노출이 되니까 보안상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결책이 view예요. View는 아까 뭐였죠? 제가 가상의 데이터죠. 어, view는 어떻게 생성할 수 있냐면요. 회원 테이블에서요. 회원 테이블에서 필요한 열만, 지금 우리 뭐죠? 아이디와 주소 열만 뽑아서 이 회원 view라는 걸 만들어요. 그리고 이 아르바이트생은 이 view에만 접근을 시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방금 얘기한 보안 문제도 없어지고 아르바, 아르바이트생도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회원 view가 그런 의미예요. 그러면 이 회원 view에는 진짜 데이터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 아르바이트생은 이 회원 view가 테이블로 알아요. 그렇지만 실제는 테이블이 아니라 여기 있는 거를 추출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 좋죠. 이 아르바이트생은 테이블을 접근해서 좋고 테이블이라고 생각해서 좋고 실제 테이블의 중요한 데이터는 보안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간단한 실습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얘를 닫고요. 앞에 했던 거. 자, 새로 query창 열어서 보죠. 자, 여기서 또 실습을 진행해 보죠. 자, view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아까 회원 이름이랑 회원 주소 있죠? 어, 아이디 주소는요. 회원 아이디와 회원 주소만 가지고 만들어 볼까요? 자, create view예요. create view, view를 만들어라. 어, view 이름은 여러분 맘이에요. 근데 저는 유브이에서 user view 약자로 할게요. UV member tbl, 멤버 테이블의 user view다 이러고 이제 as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select만 쓰는 거예요. select member 아이디였네요. member 아이디, 멤버 책이랑 똑같이 할게요. member name과 member address from user tbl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한 문장이죠, 여기까지. 그러면 사실 이제 이거 제가 요것만 해볼게요. 요것만 클릭해서 시험 실행되죠? 아, 멤버 티비엘이죠. user 티비엘이 아니라 제가 글자 틀렸네요. member 티비엘이죠. member 티비엘. 다시 얘만 드래그해서 실행할게요. 그래도 실행돼요. 됐죠? 어, 맞죠? 요것만 딱 뭘 보여줄 거예요? 요것만 우리 아르바이트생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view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요 결과가 이 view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시간으로 하는 거지 실제 이 view가 생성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 데이터가 여기로 쏙 들어가는 건 아니고 이렇게 가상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일단 실행해 볼게요. 실행해서 일단 view가 만들어졌죠. 성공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앞으로 UV member 티비엘은 이건 테이블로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아르바이트생한테 이거 쓰세요. 그렇게 알려주면 이제 아, 저 이제 아르바이트생에 간주할게요. 아르바이트생이 create 하네요. select 별표 from UV member 티비엘 이렇게 하면 이제 아르바이트생이 하는 거예요. 지금 아르바이트생이 이걸 실행하면은 글자 또 틀렸네요. 자, 멤버 티비엘 이렇게 해서 실행하면 어, 나오죠? 그러면 이제 아르바이트는 어, 이 테이블이 있나 보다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죠. 됐죠? 근데 요거는 진짜 실체가 아니라요. 아까 뭐랬죠? 가상의 테이블이에요. 제가 지금 요거 select 했잖아요. 이 select 하는 순간에 요게 실행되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요걸 전달해 주는 개념이죠. 그래서 view는 이렇게 아르바이트생은 얘만 실행하게끔 되면은 요 데이터는 그대로 있고 실시간으로 그 데이터의 필요한 것만 뽑아서 보여준다. 요게 view 개념입니다. 역시 view도 후반부에서 책에서 팔 장에서 어, 본격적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데이터베이스 개체인, 아, 세 번째가 아니라 이제 세 번째 소개하는 데이터베이스 개체인 stored procedure, 이제 저장 procedure라도 부르고요. stored procedure 부르는데 얘는 이제 MySQL에서 우리가 프로그래밍 기능을 할 수 있어요. 프로그래밍 기능. 어? MySQL도 언어는 아니죠. 뭐 자바나 C, C나 이런 것처럼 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프로그래밍처럼 쓸 수가 있어요. 어, 그럴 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MySQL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래밍 기능이 바로 stored procedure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여러분들 아주 실무 가시면요, 이 stored procedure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 사용해요. 왜냐면 하나만 한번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그냥 호출만 하면 되거든요. 호출만 하니까 굉장히 편리해요. 그래서 실무에서는 이 stored procedure를 상당히 많이 사용한다. 그러면 우리는 stored procedure를 지금 만드는 방법만 한번 실습을 통해서 익혀보죠. 자, 또 실습해 볼까요? 교재로는 지금 팔십 페이지, 팔십일 페이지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냥 이거 지역, 뭐, 닫고 하죠. 또 query창 닫고 또 새 query창 열어서 하죠. 얘도 밑에도 clear하고 깨끗하게 됐죠? 자, 제가 select문을 지금 두 개씩 늘 나눠 칠게요. 저는 select 별표 from member tbl where member member name이 equal 당탕이, 이제 이것도 해야 되고요. 또 select 별표 from 이제 제품 테이블 product 티비엘에서 where 그러면 product name은 냉장고, 이 두 문장을 항상 실행한다고 제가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얘를 실행해 볼게요. 둘 다 드래그해서 해도 그냥 해도 되죠. 둘 다 해서 실행하면 잘 나오죠? 얘도 나오고 두 개 밑에 밑에 보면 결과 탭, 탭에 탭으로 구분되죠. 그래서 밑에 탭에 여기 보면 여기 탭이 있고 여기 이쪽 탭에 이렇게 해서 탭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늘 자주 쓴다 그러면은 얘를 묶어서 하나의 stored procedure로 만들 수 있어요. 만들어 보죠. 자, 얘네들을 어떻게 먹냐면요. 자, delimiter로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 문법은 좀 할 얘기가 많은데요. 일단은 일단 써줄게요. end 이렇게 하면은 요 delimiter가 이제 구분자는 뜻인데 요 슬래시 슬래시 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구분자로서 stored procedure를 만들겠다 이런 의미고, 맨 마지막에 다시 delimiter를 세미콜론 이렇게 써주세요. 이거는 거의 약속이에요. 여기 위에 이렇게 delimiter로 시작하고 end 슬래시 해주고 delimiter 세미콜론. 요 의미는 조금 이따 다시 잠깐 설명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create procedure, create procedure. 이름은 내 맘이에요. my proc를 할까요? 하고 이제 뭐 들여쓰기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들여쓰기 할게요. 그리고 begin, begin 하고 이렇게 이제 begin end를 미리 썼네요. 그러니까 begin end까지 요 procedure 안에, 요 안에 지금 제가 두 줄만 썼지만 수백 줄 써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름이 myproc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다시 create procedure는 end까지 나오고요. delimiter로 이렇게 두 개 감싼다. 이 잠깐 말씀드리면 나중에 또 설명할 텐데요. 왜냐면 이게 지금 여기까지가 하나거든요. 하나인데 우리가 맨 끝에 문장을 구분하는 게 세미콜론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길게 나올 때 이게 어떤 일이 있냐면은 이게 진짜 끝난 건지 아직 procedure가 안 끝난지 구분이 안 돼요. 이 세미콜론 때문에. 그래서 delimiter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럼 끝나는 거를 이걸로 표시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나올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미콜론도 끝난, 끝이 아니에요. 계속하고 이렇게 나오면 끝난다. 그러니까 procedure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이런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 구분자를 세미콜론으로 돌려놓는 거죠. 그러니까 잠깐 구분자를 세미콜론이 아닌 슬래시 슬래시 하고, 그러니까 간단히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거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바로 procedure 그 내용이고 다시 원상복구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쓰는 거를 가지고요. 처음에는 좀 이상해 보이는데 나중에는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쓰실 거예요. 되셨죠? 자, 실행할까요? 실행하면은 뭐죠? 지금 procedure가 만들어진 것 뿐이죠. 저장 procedure myproc라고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얘를 실행해 볼게요. 호출하는 거는 간단해요. call이에요. call하고 my proc 이렇게 하고 세미콜론 이러면 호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실행하면은 이 만들어 놨던 이 안에 내용들이 실행이 됩니다. 자, 실행. 잘 되죠? 맞죠? 우리 원하는 거 아까 이거 두 개 맞죠? 여기랑 여기 결과가 두 개가 잘 나왔습니다. 이게 저장 procedure고요. 아직은 안 배웠는데 우리가 이제 칠 장, 팔 장에서 이제 고급 SQL 고급까지 배우면요. 이 안에 프로그래밍 기능이 돼요. if문, 무슨 반복문 이런 거 있죠? 그런 기능도 여기서 짤 수가 있어요. 어, 그 내용들도 어, 칠, 팔 장에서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수업이 좀 길어지니까요. 잠깐 쉬셨다가 또 이어서 하죠.